좋은 아침입니다, 선배님들. 오늘은 인턴 삼 주차입니다. 오늘도 출근하면서 아침 식사를 했는데요. 고구마 맛 쉐이크를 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더라고요. 날씨가 좋아서 걸어서 출근하는데 힐링이 되더라고요. 꽃도 예쁘고 풍경도 예쁘더라고요.
너무 예쁜데? <laughs>
여덟 시 삼십 분에 회사에 도착했습니다. 인사로 오전 업무를 시작했고요.
안녕하세요.
이제는 혼자서도 일도 척척합니다. 일 열심히 하고 밥도 먹으러 갔는데요. 점심 먹고 간단하게 산책 후 회사로 복귀했습니다. 열심히 일하다가 두 시쯤 너무 졸리더라고요. 이럴 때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? 마지막에 실수도 해서 정신이 없이 일을 마무리했습니다.
와, 오늘 큰 실수를 해가지고 와, 오늘 야근해야 되나 막 고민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 급한 일이 아니어가지고 어, 주임님이 내일 출근하자마자 하라 하셨습니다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